냥정수의 애드리브 가상라디오 방송 07.13Hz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냥코 정보 수집 전문가 냥정수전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정말 찾아뵙게 된 것 같은데요. 얼마 만에 찾아뵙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입니다. 오늘은 조금 목소리를 낮춰서 진행하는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미 제목에 보고 오신 분들이 많겠죠. 오늘의 주제는 제가 냥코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고 또 진지한 이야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냥코 대전쟁을 올해로 11년 서비스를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 한 걸로 했습니다. 기억상으로는 그래요. 서비스하고 며칠 뒤에 시작했는지는 이제 기억이 안 나지만 그래도 서비스하고 얼마 안 지나서 시작한 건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11년 동안 냥코를 해오면서 정말 많은 것을 겪었고, 냥코가 이제 게임을 거의 몸으로 겪어온 사람인데 그렇게 하면서 느껴온 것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매번 N주년의 기간만 다가오면은 냥코가 힘들어져요. 저는 그랬습니다. 왜냐? 이제 1년이 다 돼간다는 걸 느끼고 2년, 3년이 느껴지는 게 몸으로 체감이 됐어요. 아, 싫다, 힘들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초반에는 안 들었죠. 1년, 2년 할 때 그렇게 안 들었는데 7, 8, 9, 10, 11 정확하게 10까지죠. 이렇게 4번을 겪으면서 그때마다 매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왜냐? 5년에서 6년쯤 지났을 때부터는 모바일 게임이 버틸 수 있는 평균 수명을 넘어갔잖아요. 그리고 또 2012년, 2014년에 나온 게임이고 하니까 굉장히 장수한 게임이기도 한데 그럴수록 저한테는 조금 더 힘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제 주변에 친구들도 처음에 냥코를 시작했을 때는 같이 시작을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런 애들도 한 명 한 명 다 떨어져 나가고 이젠 저 혼자 남게 됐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무슨 일만 생기면은 같이 그 다음날 학교 가서 이야기하고, 와 이런 게 나왔다더라, 너 이거 뽑았냐, 아 난 못 뽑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재밌었는데 이제는 이런 이야기를 같이 공유할 사람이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힘들어지고, 더군다나 작년 한판 8주년, 18 10주년 때 굉장히 크게 좀 힘들었어요. 왜냐? 내가 이제 게임을 플레이한 지 이제 거의 한 손가락 안에 다 차가는 상황이었잖아요. 물론 지금은 한 손가락 안에 다 찼습니다. 그리고 11번째 손가락을 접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러니까 옛날에는 냥코를 계속 하던 이유가 내가 재미있어서 흥미로워서 였다면, 이제는 해온 날들이 있으니까, 해온 게 아까우니까, 그러니까 나와의 싸움이 된 거예요. 원래는 내가 게임을 하면서 그냥 즐거웠는데 이제는 나와의 싸움을 해야 되게 된다는 거예요. 싸워야 할 상대가 생겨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더 힘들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냥코가 섭종한다고 해서 제가 그렇게까지 안 올 사람도 아니고, 물론 저도 힘들겠죠. 왜냐? 제 인생의 그 중심이 되는, 그게 사라지는 거면 힘들긴 한데, 11년이나 서비스를 해오면서 얼마 전에 일본 매출 순위 3위까지 간 거 보면은 오랫동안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고, 물론 언제 갑작스럽게 끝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언제든지 각오를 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저희 시청자분들은 대부분 냥코를 시작하신 기간이 얼마 안 되셨을 거예요. 많아봐야 한 4년, 5년? 그쯤이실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그때 당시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옛날에 미래편 처음 나왔을 때, 광란 처음 나왔을 때, 그때 그 기분은 정말 잊을 수가 없거든요. 냥코하면서 그 짜릿함을 느끼는 걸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다는 생각이 깊습니다. 근데 이제는 냥코 들어가면은 새로운 강습이 열렸구나, 미궁이 다시 열렸구나, 다크 캐치아이는 어디에 써야 될까? 이런 고민밖에 안 하고 있는, 전략적으로 게임을 하고 있다는 제 모습이 너무나도 안타까웠습니다. 게임 초창기에는 그냥 이런 게 나왔네? 아, 나 이런 캐릭터 뽑았네? 아, 이 스테이지는 뭐가 나올까? 하면서 고민하던 제가 이제는 이 스테이지가 등장하기도 전에 어떤 적이 나오고 이 캐릭터의 스펙은 어떠하고 이런 것들을 다 알고 있는 상황이 되니까 제 자신이 조금 비참해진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생각이 없지 않아 들었습니다. 물론 이야기가 좀 길어졌습니다만 결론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어떤 것이든 간에 결국엔 물리게 되어 있잖아요. 그런 것에 의거해서 저도 정말 힘들지만, 그렇다고 해서 잠시 유튜브를 쉰다는 건 아니고요. 물론 이번 주에 제가 일정이 있어서 이번 주는 업로드가 더 이상 되지 않습니다. 일요일은 원래 쉬고 토요일은 제가 예약해둔 게 있고 금요일에만 유튜브 영상을 쉴 것 같고요. 이 이야기는 나중에 따로 커뮤니티로 풀 거니까 그 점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 혼자만의 이야기였는데 너무 이야기가 길어졌네요. 지금까지 오랜만에 냥정수의 애드리브 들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전 또 다음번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음악은 정말 오랜만에 냥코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감동을 받으셨을 만한 음악이죠. 냥코 엔딩 브금 들으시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07.13Hz 가상 라디오 방송의 냥정수전이었습니다. 저는 정말 여러분들을 만나서 고마웠고요. 저도 다음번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냥바이쇼.